내가 마지막 본 거야 이거.
오케이.
누나 누나 쪽으로.
응. 됐어. 옥상에 있는 것 같아. 강아지. 오케이. 나 피해보. 음. 아이, 뭐하냐? 여기 내 앞. 아니, 이제 피 채웠을 수도 있지. 하나 있어, 조심. 그 뭐야? 쏴! 죽여, 바로. 뒤로 뺄게, 어, 뒤로 뺄게.
저쪽.
저 새끼 잘.
아, 차 먹으러 왔구나.
아, 힐템이 없어. 여기 파란 집에 하나, 요, 여기도 하나 있고, 옥상에서 지금 내려와.
연막 뿌리다가
아, 올라온다.
저 새끼 피. 총 맞았거든?
낙하산.
걔 총. 아, 까비. 어이. 천천히 쏴, 천천히. 바로, 바로 붙죠?
일 층에. 예. 예, 여기 들어왔어요.
하나 기절.
여기 있어요, 핀.
하나.
오케이. 죽여, 그냥. 있었네.
거기 있잖아. 그래, 그렇지. 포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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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이.
지금 가.
포이, 포이, 포이. 여기 빨리, 빨리, 빨리 오세요.
됐어.
뒤에 뭐야, 뒤에, 뒤에, 뒤에.
앞에 보고.
내 거 화면. 바로. 하나 더 있어.
살리려고 무리하지 말고요.
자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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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도저 뒤.
몰라.
경호기 뒤에, 경호기 뒤.
경기 뒤에 있다. 어. Nice. Last.
죽여. 오케이.
아, 디엠알 터지고. 조심, 이 번님.